이 용이 가끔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.
<laughs> 미쳤나? 뭐해 아빠랑?
요새 무지랑 내 루틴이야. 올라가지 마. 일로 와. 그래.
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막지도 이리 와.
낙지 이리 오세요. 낙지도 이리 오세요.
이리 들어가. 들어가 니도.
이리 와.
응 예뻐라. 이리 와. 히히히히. 진짜.
뭐 보니? 뭐가 큰 게 있어? 어? 무지야, 이걸 용이라고, 용이 하나 있지? 이 용이 가끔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.
<laughs> 미쳤나?
용의 눈물.
아빠 왜 그래? 아빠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머쓱.
에이크.
어디 봐. 저거?
어디 봐.
저건 아무것도 아니야. 어차피 이 무지 다리 앞다리 있지? 앞다리 두 개. 그거야. <laughs> 가서 봐. 가서 봐.
야, 엄마한테 뭐 없다. 왜? 뭐? 왜 이러시는데요, 무지씨? 응? 귀여워.
응? 누구야?
맞지?
왜 이 문 사이에서 그래? 막지?
막지야?
막지 이 사이로 와. 너 발 뻗으면 돼.
이리와?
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.
이리와?
아니, 발만 뻗으면 돼. 참.
막지야, 엄마 얘기. 막지, 막지, 막지. 어, 왔는데 어디가? 그렇지. 엄마한테 오고 싶었지.
축하한다. 축하해요, 어머니.
벌써? 성공.
이 여우자식. 엄마 다리에 지금 누웠다고. 아주 세상을 다 가진 표정으로 이놈이.
이제 알았냐? 야야. 이제 안녕.
충성.
얍.
충성.
충성. 차렷.
꼬리로 가린다.
충성. 차렷.
우리 무지 울고 있어.
안 울어, 안 울어.
역시 가슴으로 우는 건 진정한 남자.
<laughs> 어이. <laughs> 아. 아. 동글동글 멋진 몸매에 <laughs> 하얀 옷을 입고. 제주 쉬어, 제주 쉬어. <laughs>
응? 누구야?